Hmm. 7월 4일 독립기념일이에요. 그래서 좀 쉬는 날이라 놀러 가려고 좀 나왔습니다. 어, 오늘 일정은 어맨하에서한 1시간 10분 정도 가면 코니 아일랜드가 나오거든요. 거기가 이제 미국식 되게 놀이 공원도 있고 거기에 핫도그 유명한 게 있는데 매년 7월 4일마다 핫도그 빨리 먹기 대회 한다고 해서 거거 조금 구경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지금 사는 동네가 어, 맨하튼으로 따지면 서쪽 허드슨 강쪽한 11번가에 42번 스트리트거든요. 근데 네, 거기서 버스를 타서 브라이언 파크로 간 다음에 Q 노란색 라인 타고 한 방에 가면 코니 라인. 랜드까지 가더라고요, 한방에. 그래서 1시간 한 방에. 그래서 한시간한 20분? 뭐 갈만한 거 같습니다, 뉴욕에서. 약간 휴양지를 좀 느끼고 싶다 하면은 맨하튼 놀러 오셨다가 한시간 뭐 정도면 가니까. 그럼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타임인가 보네. 어우, 좋은데? 굿모닝 여기서 타요? 어 거기서 타면 될것 같아요 갈까요? 맞아 그렇게 핸드폰 찍고 카메라 찍고 하는 게 타임스퀘어 역에서 이렇게 큐라인으로 네. <laughs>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정보 담아야지 오케이, 담아야지 지금. <웃음> <웃음> 어색해? 아직 우리 역, 역주행할 것. <laughs> 아마 우린 다운타운으로 가야되는데? 어, 또 있다. 어. 다운! 저로 가야돼. 자, 이렇게 업타운은 윗방이야. 다운타운은 아랫방이야. 이제 타임스퀘어에서 큐를 타고 한 1시간 가면 코니아일랜드 나오거든요? 보이시 코니아일랜드 이제 여기서 한 시간 정도 가면 돼요 어린 있어도 생각보다 가는 방법이 쉬워서 우리 한시간 가야돼서 무조건, 아, 무조건 앉아야 돼요 보기 아, 안대요 <목소리> 이제 지하철 타고 한 1시간 한 가야되거든요 이따 <목소리> <앉다> 뵐게요 <목소리> <목소리> <오>. <목소리> 아니 좀 졸리면 <laughs> 이거 타도 될것 같아 <laughs> 아니, 그리고 지하철이 그냥 쭉 오니까 너무 좋아. 네? 한 방에. 네. 와, 날씨 진짜 미쳤다. 어. 일단 바람이 너무 시원해. 한적하다, 아, 좋다. 분립기념일이라서 그런가? 맨하트에서 한 1시간 정도 타고 오니까 분위기가 확 다르네요 <목소리> 야 이게 진짜 미국식 놀이공원이네 예전 그냥 갔대아 일단 핫도그부터 보고 와볼까요 45분부터 1시까지 계속 트위스 사운드 모여있는 곳이 핫도그일 것 같은데? 아 왠지 저기 왔다. 일단 주의 사요. 지 내가 무료로 나눠주는 것 같아. 돈안 내. 아저저저 아, 저, 저, 저. 이거 쓰, 쓰는 것들 저거랑 무슨 카드지가 비슷한 거 주던데? 어, 저희 뭐 하네? 아, 지금 하고 있나? 아, 니 모자가 학필 우리 앞에서 끝나가지고 요거 받았어요. 아쉽지만 아니 뭔가 한터은 끝난 것 같아 어디서 하는가 저긴데저 네이션 사토구에서 하는 건데 일단 저쪽 끝까지 가볼까요? 기로 들어갈까? 사람들이 빠진 거 보니까 뭔가 한 타임은 끝난 거 같은데 것와 사람 겁나 많아 아니, 사람이 많아서 뭘할 수가 없어. Sorry, excuse m <목소리도> 저는 그냥 적당히 핫도그나 먹고 와야겠다 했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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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laughs> you. 음료에 담가서 담녹하게 한 다음 먹는 그런 또 팁도 있네. 거의 만을 만들어서 먹는데? <웃음> <웃음> 어, 맛은 포기했어. <laughs> the Great Leap. Horse of Twelve at twenty two and 사람들 진짜 많아 이 핫도그를 하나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일 네. 일이야? 와 빛을 다 반사해서 접진 않겠다 <laughs> 사람 많다. 아, 줄이 미쳤어요. 와. 오늘내로 먹을 수 있겠죠? 너무 배 코니 아일랜드에 도착한 지 3시간. 바다는 커녕, 주구장창 핫도그만 보고 있다. 이제 고지가 코앞입니다. 可以吧？嗯 와 지금 다른 것보다 맥주가 너무 맛있어 와 미쳤다 일단 오렌지 지도부터 먹어볼게요 한국 기가 좋아. 엄청 기름지지도 않고 느끼하지도 짜지도 않아. 와 펜더. 음. 뭐지? 약간 지파이 느낌? 칠리. 진짜 나 이제 하나 먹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 사람 지금 한 5분, 5분, 4분 지나서 40개 먹었어. 음. 그 칠리 소스가 맛있네. 신나님 뭐뭐 시킨 거예요? 칠리 베이컨이랑. 칠리 치즈. 아 칠리 치즈랑? <laughs> 칠리 베이. 벌써 살짝 배고픈데? 살짝 <laughs> <laughs> 기다릴 때는 30개 먹은 거할수 oh. 아, 있을 것 같은데 이랬는데. <laughs> 거짓 배고픈데. 할수 있어. 3개 먹어도 이제 빡, 좀 빡센데, 다음 메모는 좀더 힘들지. 제가 두개 먹었는데, 지금. 아, 그치, 딱두 어, 왔다, 일단 맥주 배가 있어서. 맞아. 그리고 그거 알죠? 원래 조금 일반적으로 배고플 때먹어보 맞아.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음. 아, 아닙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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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리치즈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어, 느낌당 어, 그래 괜찮아 음. 뭐베이컨리는 토핑 굳이 필요 없고 칠리 치즈가 딱 제일 정석 어. 솔직히 소세지가 약간 한국인 느게 조금 차는데 치즈가 음. 있어서 괜찮아 맞아 음. 핫도그 되게 클리어 맥주에 얼음맛을 아.